아, 크라켄 뽑았습니다. 보여드릴까요? 크라켄 여기 있지. 개멋진 크라켄. 이야. 와. 진짜 메카닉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아, 이 자태에 그냥 흠씬 빠질 것 같아요. 광태 까리하지 멋있죠. 그죠? 오늘 12만을 찍을 수 있냐 없냐. 3천만 올리면 되는데, 그러니까 오늘 투력 올릴 게 컬렉션이거나 아니면은 장비 러쉬? 지금 가지고 있는 장비가 영웅 기본 세트이거든. 여기만 프라임작을 했고 나머지 다 6셋이라서 이상하게 7이 안 뜨더라고요. 7짜리가 귀때기 하나밖에 없어요. 날라가면은 또한 15,000에서 25,000 사이 재료값 들여가지고 다시 만들어야 되거든. 근데 또 안 할 수도 없고. 순서를 컬렉션 먼저 하고 나서 러쉬를 갈까, 러쉬부터 하고 컬렉션을 갈까, 요 두 가지 중에 고민이긴 합니다. 자, 컬렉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볼까 여러분? 자, 이렇게 해서 한 9만 다이아 가까이 썼는데 투력이 1000 정도 올랐네요. 아, 그러면 뭘 해볼까? 자, 언젠가 하기는 해야 돼요. 축으로 한번 싹 다 강화 쳐보자. 아, 모르겠다. 그냥 갑바까지 다 해. 안 되면 제작하면 되니까. 아니다, 아니다. 갑바는 매물 나오면 하자. 항상 사람은 뒤도 돌아볼 줄 알아야 돼. 자, 머리부터 발끝까지는 아니지만 갑바 빼고 샤워 한번 해봅시다. 가보자. 영웅총 4개. 날라가면은 바로 사야 돼. 자, 가보자. 3. 안다. 나 쫄린다. 하나씩 질를래. 한 방에 지르는 거 좀 그런데? 야야야, 쫄려 쫄려. 하나씩 질러. 1뜰 확률 42%, 2뜰 확률 28%, 도합 70%, 날라갈 확률 30%, 3분의 2 확률로 뜹니다. 재수 없으면 3분의 1 확률로 날라가요. 웬만하면 뜨는 게 맞아, 이 정도 확률이면. 자, 일단은 목구멍부터 갑시다. 목보호대부터. 슛! 오, 일단 7. 하나 떴고. 자, 바지 고! 떴어. 7. 아, 8 한 번만 떠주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안 날라간 것만도 다행이긴 해. 가보자. 슛! 아, 이번에 날라갔어. 오케이. 자, 다리 갑니다. 다리. 3, 2, 1, 슛! 아, 이것도 날라갔어. 와. 자, 그럼 팔뚝이랑 다리를 좀 사보자. 아, 8짜리 32,000은 괜찮은 것 같은데? 질러서 띄울 자신이 없기는 해서 사는 게 맞을까? 에라이, 8짜리 사. 이게 맞아. 6짜리 한 번 더 질러. 가보자! 두 번 1씩 떴고 두 번 날라갔어. 이제는 진짜 2 한 번 뜰 차례야. 이것이 바로 인지상정. 뜻은 몰라요.
아, 또 7이야. 아, 개빡치네 진짜. 그래서 일단은 11만 7천까지는 왔다. 반지 빼고 목걸이랑 팔찌 한번, 요번에는 다중강화로 한번 가봅시다. 생각보다 다중강화가 잘 뜨거든. 자, 가봅니다. 자, 축으로 가보자. 아니야. 단일 강화가 쫄려. 그래. 재밌어. 자, 목걸이부터 갑니다. 8 한 번만 뜨자 진짜. 아, 진짜 8 한 번만 주세요. 8! 오, 8 나이스! <laughs> 아이씨, 오늘 샤워 맛있게 잘하네. 야, 이러면 바로 팔찌 바로 간단 말이지. 여기서 설마 연타 8? 아, 날라갔어. 쉣. 플러스 상급 레어 메탈 제작 750 다이아 플러스 영웅장신구 설계도 1000 다이아. 뭐야, 2만 안 들어가네? 더 싸졌네? 바로 제작해. 근데 중요한 건 뭐냐? 이 친구를 그냥 쓸 게 아니라 띡 띡 띡 띡 띡. 5에서 축을 발라서 6이 됐고 다시 축을 발라. 아, 결국 7이야. 아, 근데 제작 단가로 보니까 제작으로 해도 될 것 같아서 반지랑 상체 보호대도 그냥 가는 게 낫겠다. 7강까지 일단은 찍어 놓읍시다. 8 떠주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부탁 좀 할게. 한 번만 노란색으로 빛나줘. 슛. 아, 터진다고? 2가 8 떠주면 너무 좋고. 아, 7 까비. 이러면은 이제 방어구 하나 더 구매를 해봅시다. 됐다. 제작. 이번엔 안 날라가겠지? 어! 이번엔 안 날라가겠지? 아니, 뭔 5에서 날라가요? 바로! 와, 7이 떴네. 다행이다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투력이 11만 9,329까지 700 조금 안 남았거든요. 631 정도 남았는데 뭘 조금 더 해야 이 600 투력을 올릴 수 있을까? 달성. 나이스. 이거 무조건 해야지. 요거 컬렉이 또 맛돌이거든. 공증, 방증 1%씩. 또라이급이에요. 자, 그리고 인페르노 캐논 만들어야겠죠? 요거를 갖고 오면은 또 제작 컬렉이 있어요. PVE 피해 감소율. 보스 잡을 때 괜찮겠네. 이 친구 60렙까지 가는데 13,000개 들어간다고? 이러면은 한 4만 다이아 들어가거든요. 거래소 또 털어야 되네. 씨. 7강까지만 하고 7강 되면은 그냥 분해하자. 7강 치면은 그냥 정배로.
근데 생각보다 강화석을 많이 샀는데? 아, 이러면 또 못 참는데. 8, 9. 여기서 10이 되면은, 아, 너무 개꿀이고. 10짜리가 많이 떴는데? 근데 11강에서 질러야 맞돌이거든요? 와, 11강도 개 많이 떴는데? 여기서 이제 질러야 맞돌이에요. 슛? 와, 뭔데? 이러면은 12강은 팔아야 됨, 여러분들. 아니, 12강 한두 개 뜰 줄 알았더니 5개나 떴네. 와. 자, 요렇게 하면은 지금 현재 노드가 12,465개. 조금만 더 뽀개면은 되겠죠? 그쵸. 이게 과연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쭉 한번 질러보자고. 크레딧도 넉넉할 거예요. 자, 공격력이랑 방어력 좀 많이 올라가고 쭉 올라가니까 슛. 딱 됐다. 와, 진짜 합리적으로 싸게 싸게 올렸다. 근데 이걸로 끝난 게 아니죠. 제작 보상이 또 있어요. 자, 영웅 레이저 캐논, 와, 바로 나와 주면서. 자, 그래서 오늘 목표한 12만 투력 달성 완료됐고요. 자, 일단 오늘 spec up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잔잔바리 spec up도 좀 남았거든요. 그거 마무리하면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합시다. Nice GG.